디테일 미쳤죠? 뚜껑의 약과 디테일도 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오랜만에 진짜 코덕력이 막 미친듯이 올라가는 컬렉션이 나왔는데요. 바로 추석에 가장 기대되는 신상, 짜잔! 페리페라 약과몰입 에디션입니다. 원래는 이십칠 일부터 선공개라고 했는데 어제부터 이 팔레트랑 립은 바로 드림으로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삼 호 허니 브라운이랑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세 가지 컬러, 그리고 블러셔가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립은 레코멘드에서 시딩용으로 픽업을 했고 이 팔레트는 어제 오늘 드림으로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오늘 올리고 싶은데 아, 잘 될지 모르겠어요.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일 호, 이 호를 굉장히 잘 쓰고 있었는데 데일리로 쓰기에 좋은 팔레트지만 너무 또 핑크핑크하고 너무너무 코랄코랄해서 아, 브라운 팔레트가 하나 있었으면 딱이겠다 했는데 마침 또 이렇게 가을에 맞춰서 삼 호 허니 브라운 컬러를 출시해줬더라고요. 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는 이 양쪽 컬러는 섀도우나 블러셔로 활용한 멀티 제품이고요. 가운데 또 블러셔가 있고 여기가 하이라이터, 그리고 섀도우로 총 열두 컬러가 들어간 멀티 팔레트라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고요. 그리고 팔레트를 사면 미니 아이 프라이머가 들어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아요. 해외 아이 프라이머는 조금 꾸덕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묽어서 눈두덩이에 굉장히 쉽게 펴바를 수 있는 제형이었어요. 긴, <laughs> 너무 귀여웠던 포인트가 이 약과 디테일 미쳤죠? 제가 이거 미니 약과 사와서 세팅하면서 한번 대봤거든요. 근데 진짜 미니 약과랑 사이즈가 딱이에요. 이런 부분의 디테일함이 굉장히 귀여웠다는 점. 그래서 구성을 보시면 조금 더 라이트한 컬러들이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는 조금 더 진한 컬러들이 있는데요. 이런 멀티 팔레트 익숙하신 분들은 뭐 이쪽 컬러 쓰고 이쪽 컬러 쓰고 알아서 잘 섞어 쓰시겠지만 매일매일 그렇게 색조합을 짜내기가 좀 귀찮잖아요. 근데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는 이쪽 컬러만 조합해서 사용해도 되고 반대로 이쪽만 써도 메이크업이 가능할 수 있게 굉장히 초보자도 사용하기 편한 구성으로 돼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팔레트에 있는 색을 몽땅 써서 메이크업 완성해봤고요. 이 왼쪽에 있는 라이트한 컬러로만 한 메이크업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색이 너무 발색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굉장히 밝게 소프트하게 올라오면서 눈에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줘서 나는 조금 진한 메이크업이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왼쪽 컬러들 활용해서 데일리 메이크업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음영을 주고 싶으면 우측에 힐링이나 이 조청 시럽 컬러 써서 조금 더 음영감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리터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눈을 이렇게 딱 감았을 때 빛이 딱 들어오면 이 반짝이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머리에도 쓰기 좋고 눈두덩이에도 쓰기 좋았다. 그래서 저는 지금 모든 컬러 활용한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인데요. 훨씬 더 뭔가 조청 같고 약과 같고 그런 느낌이 나죠. 이렇게 아주 약과와 찰떡인 가을가을한 메이크업도 연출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제가 데일리로 자주 쓰는 게 쓰리씨의 버터크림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예쁜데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페리페라가 브라운 계열이긴 한데 조금 더 채도가 낮고 소프트한 느낌에다가 로즈가 한 방울 섞인 느낌이죠. 반대로 쓰리씨 버터크림은 조금 더 주황빛이 돌고 전체적으로 yellowish한 느낌이 드는 따뜻한 느낌의 팔레트예요. 이쪽은 블러셔랑 하이라이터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팔레트였습니다. 발색 자체가 전체적으로 빡 하고 올라오는 느낌은 아닌데 채도 자체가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블렌딩이 잘 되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놀랐던 게 연한 컬러들로만 메이크업을 하고 그 위에 진한 컬러들을 올려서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진한 포인트 컬러 쓰면 밑에 눈에 점처럼 가루 막 떨어지잖아요. 근데 페리페라 팔레트는 밑에 가루 날림이 없어서 좀 놀랐어요. 어, 이게 왜 가루 날림이 없지? 정리하려고 했는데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일, 이 호도 그랬지만 블러셔랑 하이라이터 이렇게 가운데 있는 거 있잖아요. 약과 모양으로 있는 부분 하이라이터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지금 보이세요? 이 코끝이랑 여기 눈, 눈썹뼈랑 여기 이렇게 하이라이터 넣었는데 아 자꾸 이렇게 하고 싶은 느낌. 이 아름다운 빛 반사를 보여드리려고 자꾸 이렇게 얼굴을 막 이렇게 하고 싶은 느낌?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블러셔로 활용해도 되는데 mellow brown 컬러는 다른 베이지색 블러셔에 비해 발색이 강한 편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그냥 티는 안 나는 것 같은데 뭔가 바르면 그래도 안 바른 거랑 차이는 있는 정도? 요거를 밑색으로 먼저 베이스로 볼 전체에 깔아주고 얘를 이렇게 눈 아래 발라준다든지 하는 그런 조합이 좋았고요. 이 가운데 컬러가 블러셔가 되게 예쁜데 지금 이쪽 보이세요? 저는 지금 이 두 개 섞어서 발랐거든요. 중앙에 전체적으로 이거 바르고 이렇게 C존 따라서 번지는 느낌으로 이 가운데 컬러 써줬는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이게 뭔가 딱 가을 느낌 딱 내주는 컬러인데 조금 영역이 작아서 브러쉬에 묻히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어떻게든 콕콕콕콕 찍어서 묻혀가지고 발라주면 예쁘고요. 그냥 그리고 믹스한 컬러도 한번 어떤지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랑 믹스해서 사용하면 전체적으로 톤이 조금 부드러워지면서 쉬머가 섞인 느낌의 블러셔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팔레트고요. 가을에 엄청 많이 쓸 것 같아요. 팔레트 얘기만 한 시간 떠들 것 같아서 잉크 무드 glowy 틴트 삼 종도 보여드릴게요. 아 맞아, 여기 디테일, 여기 뚜껑에 약과 디테일도 너무 귀여워요. 아니 여기다 이런 거 넣으려면 이걸 위한 몰드를 다시 해야 되잖아요. 아니 여기 이거 몰드를 따로 쓰는데도 이 가격에 틴트를 판다고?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지금 바르고 있는 건 여기 누웜이에요. 여기 누웜. 팔뚝에 착색했을 때는 핑크기 없이 그냥 본톤 그대로 착색이 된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입술에 발라보니까 살짝 붉은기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붉은기가 올라온 거대로 또 나름 예쁜 컬러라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세 개. 이 컬러가 베이지에 레드를 한 방울 넣은 듯 그런 피치 베이지 컬러라면은 요거는 조금 더 로즈도 한 방울 탁 넣고 주황색도 조금 더 넣고 색도 조금 더 진하게 채도를 올린 그런 느낌입니다. 가을이라고 웜 톤만 나오면 또 쿨 톤 분들이 <laughs> 섭섭하기 때문에 쿨당대란 컬러를 내주신 것 같아요. 장맛돌이랑 명도는 비슷한데 확실히 좀 더 로지하고 쿨한 느낌이 있죠. 그 세 가지 컬러 그냥 순서대로 발색 싹 다 보여드릴게요. 십팔 호 여기 누웜, 십구 호 쿨당대란, 그리고 이십 호 장맛돌이. 그래도 저는 너무 딱 쨍한 립보다는 적당한 톤의 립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컬러가 세 가지 중엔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이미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를 갖고 계신 분들이 또 이제 색상 비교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나온 약과몰입 컬렉션이랑 기존에 있던 컬러들도 비교해봤어요. 비슷해 보이는 것끼리 묶어서 해봤는데요. 순서대로 보시면 진짜 비슷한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 누엄은 핑크가 살짝 더 섞인 누드 베이지 컬러고 틴매추에는 조금 더 코랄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실제로 보면은 명도가 아주 살짝 더 높은 느낌이고요. 이렇게 네 개만 모아서 봤을 때는 장맛돌이랑 로즈 학사가 조금 비슷해 보이나 싶은데 또 자세히 보면 얘가 훨씬 더 따뜻한 색이고 이게 조금 더 로지한 느낌이 있죠. 그리고 쿨당데라는 어느 무엇과도 똑같지 않은 컬러입니다. 여섯 개 중에 가장 쿨한 느낌이죠. 명도는 이거 뭐야, 맘찍 로즈랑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맘찍 로즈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조금 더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결론은 겹치는 컬러가 없다. 나 무드 글로이 틴트 이미 깔지름했는데 이거 사 마라 하시는 분들 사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올리브영에 이십육 일에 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팔레트를 주문하면서 치크도 좀 올라왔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아침에도 계속 새로 고침을 했는데 아, 치크는 아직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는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치크가 좀 궁금했는데 어, 공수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조금 더 빨리 이번 페리페라 약과몰입 팔레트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진짜 당일치기로 영상을 찍었고요. 첫 런칭 기간이라 가격도 할인 중이고요. 지금 주문하면 추석 지나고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드림이나 매장 픽업은 가능하니까 그래서 저처럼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아, 난 이거 추석 끝날 때까지 절대 못 기다림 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영 오늘 드림이나 픽업 서비스 이용하셔서 팔레트랑 립 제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페리페라 신상 컬렉션 구매 고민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올해 인생 치크 영상도 준비 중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요. 그럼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